오늘 창세기 십이 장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응답받는 기도의 은총이 우리에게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은 아주 유명한 장이죠. 아마 여러분 설교를 지금까지 수십 번도 넘게 들었을 겁니다. 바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장면입니다. 하나님은 처음에 아담과 하와를 지으셨죠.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내 형상이 되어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을 정복하고 이 땅을 아름답게 할 것이다. 에덴 동산을 경작하라고 맡겨놨는데 그들은 어디만 관심이 있었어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그거 따먹고 하나님처럼 되고자 했어요. 결국은 쫓겨나고 말았죠. 그래서 그 아들 때에는 혹시 희망이 있을까? 가인과 아벨을 주셨는데 또 가인은 아벨을 때려 죽이죠. 셋이라고 하는 세 번째 아들을 줬는데 그 후손들도 여전히 범죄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도저히 안 되겠다. 한번 대홍수로 쓸어버리시죠. 그리고 나서 노아와 세 아들을 통해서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 주시지만 그들도 역시 죄인이었죠. 그래서 역시 그래서 바벨탑 사건으로 또 한 번 하나님은 사람들을 심판하시고 흩어버리셨습니다. 자, 거기까지가 십일 장까지 이야기예요. 그래서 우리는 십일 장까지를 원역사라고 분류합니다. 원역사. 그리고 십이 장부터를 족장사라고 하는 새로운 아브라함이라는 인물의 출발로 새롭게, 어, 보죠. 자, 그런데 지금까지는 그렇게 봤단 말이에요. 예, 시즌 원에서 우리가 이 아브라함과 하나님의 이 만남에 대해서 정말 충실히 다뤘어요. 많이 다뤄놨기 때문에 여러분 시즌 원의 창세기 십이 장을 꼭 들어보시길 원하는데 오늘은 그 시각을 조금 바꿔보려고 해요. 물론 십일 장까지의 원역사와 십이 장부터의 족장사가 어, 크게 나누면 분류가 되는 건 맞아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볼 포인트는 뭐냐면 그렇다면 왜 십일 장과 십이 장은 연결되어 있는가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십일 장과 십이 장 사이에서 우리가 봐야 될 건 뭔가? 하나님은 지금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나? 하나님이 일 장부터 십일 장은 야, 내가 이것은 오리지널 히스토리니까 여기까지는 원역사로 너희가 따로 분류하고 십이 장부터는 다른 이야기니까 너희들 다르게 봐야 돼 라고 하시는가? 그건 아니다, 아니거든요. 예, 그러면 어떻게 연결이 되고 우리 무엇을 봐야 되고 어떤 하나님 마음을 우리가 지금 깨달아야 되며 우리의 삶에 적용해야 되는가를 먼저 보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자 이제 우리가 어제 공부했잖아요. 예, 하나님 주어가 나오면 무조건 동그라미를 치고 밑줄을 그어야겠죠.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말씀하시는 하나님이다. 여러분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지금까지 계속 실패하셨잖아요. 실망하셨잖아요. 인간에게. 그렇다면 이제 야, 인간 말고 다른 대상은 없을까? 찾으실 만도 한데 하나님은 그게 아니라 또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한 사람을 만나시죠. 아브라함. 만나시는데 뭐라고 하시냐면 너는 고향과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라고 하셨어요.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단어는 딱 두 가지입니다. 바로 너는 가라. 두, 두 단어예요. 너는 가라. 여러분 표시 한번 해보세요. 동그라미를 쳐보세요. 자, 너는 가라. 이게 왜 중요한 단어냐면 너는 가라가 우리말에서 어, 그냥 번역해서 히브리어로 바꾸면 레크라고 하는 한 단어로 바꾸면 돼요. 레크, 너는 가라. 명령어예요. 알야크라고 하는 가다라는 동사의 명령어는 레크면 돼요. 그런데 레크가 아니라 레크, 레카거든요. 여러분 그걸 한번 적어놔도 좋을 것 같아요. 레크, 레카. 이 두 가지 단어는 굉장히 히브리어에서 연구하는 분들에게는요 정말 중요한 단어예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레크 하시면 돼요. 가라 하시면 되는데 레크, 레카. 레카는 번역이 안 되어 있어요, 우리말로. 그래서 이게 이 레카라고 하는 이 말이 얼마나 중요한 말인지를 우리가 잘 몰라요. 뭐 번역이 안 되어 있으니까. 그냥 가라 하셨으니까. 그러면 레크가 가라면 레카는 뭐냐? 레카는 르, 르와 카의 합성어인데 르라고 하는 말은 어디, 어디를 향해서 또는 어디 어디를 위해서라는 말이고 카라는 말은 너의 자신이에요. 네 자신, yourself예요. 그러니까 레크, 레카를 영어로 번역하면 go to yourself가 되는 거고 또는 go for yourself가 되는 거예요. 우리말로 바꾸면 그냥 너는 가라가 아니라 너는 내 자신에게로 가라. 너는 내 자신을 위해서 가라 라고 하는 아주 철학적인 단어가 되는 거예요. 즉 아브라함이 지금 칠십오 세 아닙니까? 칠십오 세의 인생을 살 동안 물론 이때는 장수를 했기 때문에 칠십오 세가 지금은 칠십오 세와는 다르죠. 아브라함이 백칠십오 세를 살았으니까 칠십오 세가 인생의 절반이 좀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로 말하면 지금 삼십 대에서 사십 대 사이쯤 될 거예요. 우리로 말하면. 그런데 그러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 네 자신에게로 가라. 뭘까요? 지금까지 아브라함은 자기 자신을 바라보지 못하고 살았어요. 즉 여러분 우리가 우리 자신을 들여다보지 못할 때 뭘 보고 살아가죠? 주변 사람들의 평판을 따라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자기의 적성을 발견하지 못하면 엄마의 바람을 따라 살게 되잖아요. 또는 선생님들의 생각을 따라 살게 되잖아요. 아니면 성적에 맞춰 가게 되잖아요. 아니면 친구들이 어디 가나 친구 따라 강남 가잖아요. 근데 그러다가 우리가 인생이 언젠가는 내 자신을 들여다보게 되죠. 나는 뭐 하는 사람인가? 나는 누군가? 내가 정말 좋아하는 건 뭔가? 여러분 그게 언제 깨달아져요? 예, 다행히 대학 입학할 때 깨달아지면 다행인데 그게 안 되고 요즘 대부분 대학 입학하고 나서 깨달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중간에 휴학하고 중간에 반수하고 다른 길을 찾아가고. 근데 그때라도 찾으면 다행이게요. 삼십 대, 사십 대가 돼서 직장생활 하다가 결혼생활 애 낳고 깨달아요. 그럼 그때는 어떻게 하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생의 방황이 찾아오는 거죠. 여러분 오늘 하나님 말씀하시는 너는 가라, 레크 레카라고 하는 내 자신을 향해서 가라는 말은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 인간이 돼지와 다른 이유는 무엇입니까? 돼지와 우리는 어떻게 다르죠? 돼지는 땅만 보고 살아갑니다. 왜? 땅에 내가 필요한 게 다 있어요. 그러니까 땅만 봐도 돼요. 근데 인간은 안드로포스라고 하거든요. 헬라어로 안드로포스는 무슨 뜻이냐? 위를 바라보는 존재라는 뜻이에요. 위를 바라보는 존재. 인간은. 그러니까 우리는 이 인체 구조가 달라요. 왜 그럴까요? 우리는 위에 우리에 필요한 게 있어요. 이 세상이 아니라 하늘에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에게서 가장 좋은 것을 받아요. 그것이 바로 복과 거룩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시고 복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셨단 말이에요. 이 두 가지가 없으면 살 수 없는 게 우리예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복도 하나님의 거룩하심도 잊어버리고 살 때가 너무 많은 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그럼 지금까지는 뭐를 바라보고 살았나? 내 자신이 아니라 뭘 보고 살았어요? 너의 고향, 친척, 아비 집을 바라보고 살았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냐면 고향이란 말이 뭐예요? 물론 좋은 말이지만 고향은요, 그냥 살던 대로 살아도 아무 문제가 없는 데예요. 고향은 그냥 다 아는 사람, 다 아는 얼굴, 다 아는 분위기. 근데 노력할 필요도 없고 내가 여기서 뭔가를 새롭게 나를 변화시킬 필요가 없는 거예요. 살던 대로 살면 돼요. 친척, 그렇죠. 다 어차피 다 알아. 어차피 다 엮여 있어. 친척의 관계는 바뀌지도 않아요. 평생 죽을 때까지 안 바뀌어요. 게다가 아버지의 집이라는 건 뭐예요? 이거 역시 내가 뭔가를 내가 누군지 알 필요가 없어요. 그냥 살면 돼요. 살던 대로 살고 만나던 사람 만나서 내가 생각하던 대로 생각하고 말하던 대로 말하고 살면 되는 데가 바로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이에요. 게다가 우리의 마음은 뭐가 있어요? 여러분, 십일 장과 십이 장의 핵심적인 포인트는 뭐냐면 십일 장에 바벨탑 사건이 나온다는 거예요. 바벨탑 사건이 뭡니까? 인간이 우리끼리 잘해보자는 거예요. 우리끼리 하던 대로, 우리끼리 어울리던 대로. 그게 뭐예요? 하나님 없이 우리끼리 마치 돼지처럼 이 땅에 우리 필요한 거 다 있으니까 우리 필요한 거 이 땅에서 우리끼리 엮여서 한번 잘 해보자. 그게 바벨탑 사건이에요. 그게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잘못된 연합의 실체예요. 민낯이에요. 하나님은 그걸 보여주시고 나서 바로 아브라함에게 내 자신에게로 가라. 네 주변에 있는 고향, 친척, 아버지의 집, 너희들끼리 모여서 뭉쳐서 뭔가 할 수 있을 거라고 하는 그 잘못된 생각을 떠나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마도 사람들은 추측을 하기를 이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는 고향인 갈대아 우르에서 아마도 우상 만드는 일을 했을 것이다 라고 많은 사람들이 추측을 합니다. 우상 만드는 일을. 그러면 아브라함은 뭘 했을까요?
어렸을 때부터 우상 사이에 살았다는 거예요. 어렸을 때부터 우상 만드는 일 보면서, 아, 우상 만드는 거 흉내내면서 적어도 우상들을 소망하고 바라며 살았겠죠. 그러니까 어떤 신이든 관계없고 나만 좀 도와주면 좋겠다. 어떤 신이든 내가 좀 먹고 사는데 보탬이 되면 좋겠다. 이런 마음 왜 없겠어요? 주변에 다 우상인데. 그러니까 나를 지으신 분이 누군지를 고민하지 않아요. 내가 누구 형상인지 고민하지 않는 거예요. 내 중심이 뭔지, 내 자신이 뭔지 go to yourself가 없는 삶을 산 거예요. Go for yourself가 없는 삶. 그냥 사람들, 내 고향과 친척과 아비 집들이 말하는 그것을 이 땅의 전부인 줄로 알고 그들과 어울려서 그들 마음에 들고 그들과만 안 싸우면, 그들과만 충돌하지 않으면, 즉 적당히 적당히 사람 좋은 사람으로 적당한 우상을 숭배하며 세상을 살아간 거예요. 여러분, 이게 뭐예요? 우리의 모습이에요, 지금. 지금 우리 모습. 적당히 돈 벌고 적당히 좋은 학교 가고 적당히 성공하면 그게 잘 사는 거 아니야? 그냥 병이나 안 걸리고 오래 살면 되는 거 아니야? 그게 우리 모습이잖아요. 지금 하나님은 그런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레크레카. 야, 너 진짜 그게 너 사는 거 맞냐? 너 그게 진짜 네가 종교생활, 신앙생활 한다는 게 그게 맞아? 남들처럼 적당히 돈 벌고 적당히 성공해서 적당히 안 아프고 적당히 복 받으면 그게 인간 사는 거냐? 라고 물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라고 하는 분을 향해서 좀 고개를 들어보지 않을래? 너희는 안드로포스 아니냐? 고개를 들어서 위를 바라봐야 되는 거 아니냐? 복과 거룩을 주시는 하나님을 좀 바라보지 않을래? 라고 하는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인간은, 인간은 계속해서 어떤 마음이 있어요? 우리는 흩어지기를 싫어하는 마음이 있어요. 고향, 친척, 아비 집에 언제까지나 묶여 있으면 얼마나 편해요. 거기 다 있는데. 다 있다는 말은 뭐예요? 하나님이 없어도 좋다는 말이에요. 왜요? 우리는 언어도 잘 통하죠. 같은 말을 써요. 게다가 뭐 같은 문화를 공유하죠. 그 안에 너무나 좋은 것들이 다 있으니까 마치 바벨탑을 지을 때의 인간들의 생각과 거의 흡사한 생각이 고향과 친척 아비 집에는 있단 말이죠. 그래서 어제 우리가 봤잖아요. 창세기 십일 장 팔 절로 갑니다. 창세기 십일 장 팔 절에 어제의 결론이 뭐였냐면 바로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다는 거였어요. 흩으셨다. 여러분, 이 흩으셨다라는 말과 오늘의 레크레카는 같은 말이에요. 하나님이 흩으셨다. 왜 흩으셨나? 너희들끼리 모여서 고향, 친척, 아비 집 그냥 익숙한 대로 너희들 좋은 대로 서로 편한 대로 그렇게 뭉쳐서 하나님 없이 사는 욕심의 세계를 떠나라. 그래서 이제는 너희 자신이 누구의 형상으로 지음받았나? 너희를 지으신 분이 누군가? 창조주 하나님을 바라보고 너희가 지어진 형상대로 살아. 그것이 바로 온 지면에 흩으시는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 하나님이 지금 십이 장에 오늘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바로 연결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십일 장에서는 바벨탑 사건을, 십이 장에서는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이유가 뭔가? 이것은 별개의 사건이 아니라 더 이상 하나님 없이 인간이 자기네 끼리끼리 모여서 이 땅 가운데 필요한 게 다 있다고 우리끼리면 된다고 하는 이 생각을 빨리 버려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흩으십니다. 우리는 불만이죠. 왜 흩으시나? 우리끼리 참 좋은데, 우리끼리 모이면 참 좋은데 하나님 왜 흩, 흩으시나? 왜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를 예루살렘과 사마리아와 온유대와 땅끝으로 하나님 가라고 하시는가? 우리는 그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모여있으면 참 좋은데 말이죠. 그러나 우리는 모였을 때 자칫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우리 서로에게 매몰되어 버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참 중요해요. 우리는 어디를 갔을 때 그곳의 분위기에 적응을 잘합니다. 사람은 참 적응을 잘하는 동물이에요. 근데 적응을 잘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 분위기에 휩싸여서 나를 이곳에 보내신 하나님을 잃어버리기가 쉬운 거예요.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거기에 그냥 정화, 정착해 살기를 참 좋아해요. 여러분, 요셉과 야곱이 애굽에 갔을 때도 같은 일이 벌어졌어요. 여러분, 이스라엘은 굉장히 척박한 동네입니다. 살, 사람이, 사람이 살기 정말 어려운 곳이에요. 그런데 애굽은 반대로, 이집트는 굉장히 비옥해요. 나일강에 있어서. 그래서 요셉이 게다가 총리가 됐잖아요. 요셉이 총리가 됐고 그 아버지 야곱과 칠십 명의 식도들을 불러왔으니 이제 그들에게 남은 건 뭐겠어요? 수도 카이로 왕궁에서 탄탄대로죠. 그야말로 총리의 가족들이니 그냥 중앙에 진출해서 그들이 한 잔씩만 해먹어도 그게 어디, 어디겠어요. 그런데 야곱과 요셉은 그러한 길을 걷지 않죠. 야곱이 어떻게 말을 합니까? 창세기 사십칠 장으로 갑니다. 창세기 사십칠 장 사 절에 이렇게 말을 해요. 무엇이든 주겠다고 말하는 이 바로에게 창세기 사십칠 장 사 절에 야곱과 요셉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또 바로에게 고하되 가나안 땅에 기근이 심하여 종들의 양떼를 칠 곳이 없기로 종들이 이곳에 거류하고자 왔사오니 원하건대 종들로 고센 땅에 살게 하소서. 자, 이 말이 뭐냐면요. 지금 애굽의 총리의 가족들이 왔으면 그 당시에는요, 무슨 고위공직자 뭐 그런 개념 자체가 없기 때문에 무조건 제일 좋은 집에 살면 돼요. 무조건 호의호식하면 돼요. 좋은 옷 입고 좋은 거 먹고 살면 돼요. 총리 가족이면. 그런데 그게 아니라 애굽 사람들이 가장 천하게 여기는 목축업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목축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애굽 사람들은 목축 아주 정말 끔찍이 싫어하거든요. 그거는 정말 미천한 자들이나 하는 거거든요. 목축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저희가 목축하러 왔으니까 고센 땅에 살겠습니다 라고 해요. 고센 땅은 시골이에요.
시내가 아니에요. 거기는 사람들이 원하는 곳이 아니에요. 왜 고센 땅으로 갑니까? 왜일까요? 왜? 여러분, 이게 만약에 애굽에서 총리의 가족들이니까 요셉과 함께 왕궁에 살았다면요, 이들은요 애굽에 동화되었을 거예요. 애굽은 어떤 곳이에요? 하나님이 없는 곳이에요. 애굽은 태양신을 섬기는 곳이고 바로가 살아있는 신인 도시고, 거기는 아시잖아요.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애굽을 빠져나오죠. 그 얘기 뭐냐면 열 가지 이상의 신들이 애굽에는 높임받고 있는 곳이 바로 애굽이에요. 그러니까 기근을 피해서 애굽으로 갔지만, 기근을 피한 건 좋았지만 기근 피하다가 거기서 영적으로 완전히 타락해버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야곱의 마음을 움직이십니다. 그래서 고센 땅이라고 하는 구별된 땅으로 가서 살게 하시죠. 여러분, 이게 어찌 보면 아니 이렇게까지 좋은 기회가 왔는데, 아, 아들이 애굽의 총리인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우리 성민의 청년 하나가 미국 가서 미국의 국무총리가 됐다. <laughs> 여러분, 그러면 우리 어떻게 될까요? 다 미국으로 가야죠. <laughs> 다 미국으로 가서 제일 좋은 집에서 제일 떵떵거리며 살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제일 시골, 제일 시골로 가서 거기서 우리끼리 살겠다. 왜? 신앙을 지켜야 되니까. 믿음을 지켜야 되니까. 애굽에 동화되면 안 되니까. 여러분, 이렇게 고센 땅에 가서 살았던 야곱과 요셉의 믿음에 하나님은 어떻게 응답하십니까? 출애굽기 팔 장으로 갑니다. 출애굽기 팔 장 이 절, 이십이 절. 출애굽기 팔 장 이십이 절에 하나님 어떻게 응답하시나? 마지막 열 가지 재앙이 쏟아질 때, 그때 정말 너무너무 많은 재앙이 쏟아지죠. 그때 셋째, 세 번째 파리 재앙이 일어납니다. 파리 재앙이 일어나는데 그때 이렇게 이런 일이 벌어지죠. 출애굽기 팔 장 이십이 절 시작. 그날에 나는 내 백성이 거주하는 고센 땅을 구별하여 그곳에는 파리가 없게 하리니 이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네가 알게 될 것이라. 아멘. 자, 애굽과 동화되어 그들과 함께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부귀영화를 누리며 살기를 포기하고 고센에서 구별된 삶을 살았을 때 하나님이 그 날에, 심판의 날에 그 고센 땅을 구별하여 주셨어요. 나는 내 백성이 거주하는 고센 땅을 구별하여서 그곳에는 파리가 없게 하겠다. 즉 여러분, 만약 같이 살았으면요, 애굽과 이스라엘이 같이 섞여 살았으면 이런 일은 벌어지지 않아요. 다 아마 열 가지 재앙으로 멸망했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들을 고센 땅에서 구별하여 내십니다. 그곳에는 파리가 없게 하리니 이로 말미암아 뭐라고요? 이 땅에서 내가 여호와인 줄을 내가 알게 될 것이라. 이 땅에서 하나님이 그의 백성을 사랑하시고 지키시는 것을 내가 알게 될 것이라. 내가 누구예요? 바로예요. 바로에게 알게 하겠다. 전 세계를 지배하는 왕 중의 왕인 바로에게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보여주는 하나님의 사인으로 어디를 쓰신 거예요? 고센 땅을 쓰신 거예요.
아마도 왕궁을 떠나서 고센으로 갈 때 불만이 많았을 겁니다. 칠십 명의 식구들이 얼마나 불만을 토했을까요? 아니, 우리, 우리 친척이 요셉인데 우리가 왜 시골 가서 고생해야 됩니까? 왜 우리가 구별되어 살아야 됩니까? 왜 저들과 사, 살면 안 됩니까? 정말 여러분 눈이 정말 커질 정도로 세계적인 문명, 나일강 문명은요, 여러분 어마어마해요. 이집트 피라미드 지금 가서 봐도 이해가 안 돼요. 저 어떻게 저런 걸 만들었지? 이집트의 과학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 당시에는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이에요. 그걸 다 뒤로 하고 고센 땅으로 갈 때 아마 그들은요, 죽을 것 같았을 거예요. 그런데 그 땅이 사는 땅이었고 그 구별된 삶, 하나님에게로 나아가는 삶, Go to yourself. 과연 너를 지으신 하나님이 살아 계시는지를 확실하게 고민하고 묵상하고 살라고 하는 그 곳에서 하나님을 만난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바벨탑을 떠나 새로운 길을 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자, 게다가 오늘 이제 이 절 한번 가볼게요. 오늘 창세기 돌아와서 십이 장 이 절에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가 네게 복을 주어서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고 말해요. 여러분, 이게 갑자기 왜 나왔을까요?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하나님 제 이름 좀 창대하게 해주세요라고 한 적이 있나요? 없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한 번도 간구한 적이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갑자기 왜 그에게 큰 민족을 이루고 복을 주어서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겠다고 말씀하시죠? 이게 그 당시, 그 당시 모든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꿈이에요. 이름이 창대하게 되는 것. 한번 확인해 볼까요? 창세기 십일 장 사 절로 갑니다. 창세기 십일 장 사 절. 바로 어제 봤던 말씀인데요. 창세기 십일 장 사 절에 사람들의 꿈이 뭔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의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이거죠. 자, 사람들이 왜 성읍과 탑을 쌓았나? 그 탑 꼭대기를 왜 하늘에 닿게 하려고 그러나? 이것 때문이었어요. 우리 이름을 내고였어요. 우리 이름 내는 거. 그게 이 당시 사람들에게는 가장 큰 명예였어요. 이름을 내는 거. 그래서 오죽하면 학자들이 그렇게 말하잖아요. 벽돌마다 이름을 썼을 거라고. 그래서 그 벽돌이 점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내 이름이 올라가니까 다들 너무너무 행복하게 그 일에 헌신했을 거라고. 그래서 내 이름을 쓴 벽돌이 하늘에 닿는 것이 꿈이었을 거라고. 자, 그런데 이것은 뭐였어요? 하나님께는 너무나 악한 일이었죠. 하나님은 이것을 막으시고 어떻게 하셨어요? 흩어버리셨죠. 흩어버리신 다음에 오늘 뭘 말씀하시는 거예요? 야, 너희가 생각하는 벽돌로 이름을 올려서 하늘에 닿게 해서 그 이름을 내는 거 말고 말고 내가 진짜를 줄 거야. 그게 뭐예요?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에요. 자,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는 방법이 뭐예요? 내가 네게 복을 주는 거예요. 즉 하나님의 복을 주시는 거예요. 왜? 우린 누구니까? 우리는 하나님 형상이니까. 하나님 자녀니까 우리 자신을 향해 살면, 우리 자신을 향해 가면 레크 레카, 내 깊은 속을 들여다보면 거긴 누가 계시나? 하나님이 계신 거예요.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평생 우리를 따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복은요, 내가 쌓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내 이름을 쌓아서 하늘에 닿아서 내 이름이 높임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셔서 내 이름이 창대하게 되고요, 그래서 나는 복이 되는 거예요. 이게 오늘 하나님이 십일 장과 십이 장을 연결하시는 아주 중요한 이유예요. 십일 장에서 우리끼리 모이자, 우리끼리 모여서 흩어짐을 면하자, 아니 하나님은 가라, 본토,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라 말씀하시죠. 게다가 십일 절에서는, 십일 장에서는 우리가 우리 이름을 내자, 하나님은 아니 그거 아니야, 내가 복을 주어 너의 이름을 창대하게 해줄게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자, 그러면 이 둘에는 무슨 차이가 있나? 우리가 우리 이름을 높이는 것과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창대하게 되는 것은 무슨 차이가 있나? 그게 삼 절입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거예요. 여러분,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한다는 말은 뭐예요? 그 복과 저주를 내가 받는 거예요? 내 주변 사람이 받는 거예요? 내 주변 사람들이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잘 되어야 되는 이유는 뭐예요? 내가 복을 받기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축복하는 사람들이 많아져서 그들이 복을 받기 위한 거예요. 여러분, 내가 잘 살아야 되는 이유는 뭐예요? 내가, 내가 잘못 살면 안 되는 이유는 나를 저주하는 사람들이 저주를 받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저주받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요? 저주받는 삶을 살지 않아야 되겠죠. 그래야 내가 바로 살아야 나를 저주하는 사람들이 줄어들고 축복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겠죠. 그래서 그들이 복을 받을 수 있겠죠. 즉, 내가 복이 된다는 말은 내가 속한 자리를 복이 되게 하는 사람으로 살게 하겠다는 거죠. 즉, 우리 이름이 높아지면, 우리 욕심대로 높아지면 그건 내가 복을 받지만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시면 나는 주변을 복되게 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주변을 복되게 하는 사람의 최고의 끝이 누구예요? 바로 예수님이죠. 지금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예수님의 삶을 예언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마지막에 뭐라고 하세요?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여러분, 이게 가능해요? 아브라함이 과연 어떻게 살면 아브라함을 땅의 모든 족속이 다 칭송할 수 있어요? 어떻게 땅의 모든 족속이 아브라함을 축복해요? 그런 일은 벌어지지 않아요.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어떻게 모든 세상 사람들이 나를 알아요? 그럴 수는 없죠. 이건 뭐예요? 바로 아브라함이 아니라 너로 말미암으라는 얘기는 너의 가문을 말미암아, 너의 후손으로 말미암아, 즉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오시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모든 족속이 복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거죠. 바로 아브라함이 믿음의 결단을 하고 내 자신에게로 걸어갔을 때, 레크레카 했을 때 하나님은 그에게서 바로 인류를 구원하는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실 것을 지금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결론 사 절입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따라갔어요. 어떤 말씀이었어요? 레크, 레카였어요. 내 자신에게로 가라. 더 이상 남들이 말하는데 휘둘리지 말고, 더 이상 세상의 가치에 귀 기울이지 말고, 이제는 너를 지으신 그분을 향해서 가라. 너의 중심, 너의 진심, 너의 진짜 실체를 찾아서 가라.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너의 길이다. 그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어요. 여러분, 무엇을 따라 사시겠습니까? 요즘 부동산 광풍에, 주식 광풍에, 비트코인 광풍에, 뭐든지 광풍이에요. 광풍이란 말이 뭐예요? 미친 바람이에요. 미친 바람은 다 죽이고 끝나요. 여러분, 광풍을 쫓아 살지 마시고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가시길 바랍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갈 때 누가 함께 가요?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그러잖아요. 롯도, 여러분, 롯이 조카잖아요. 왜 조카가 따라갔을까요? 아들이 없으니까. 아들이 없으니까 조카가 따라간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따라갈 때요, 다음 세대가 따라옵니다. 아, 이 길은 사는 길이구나. 다음 세대가 따라옵니다. 따라와서 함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하나님이 없는 인간의 잘못된 연합을 떠나 하나님에게로 구별된 삶을 향해서 걸어가는 일들이 우리와 우리 다음 세대에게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 그 말씀을 주고 계세요. 십일 장의 삶을 떠나 십이 장의 삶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익숙한 곳을 떠나 하나님 없는 세상의 사람들의 말, 그 말을 듣고 세상 것을 아까워하는 삶을 떠나 하나님 안에 진정한 가치를 발견하고 하나님께 헌신하는 믿음의 삶을 우리 모두 살 수 있기를 우리 하나님 원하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은 우리의 이름을 높이고 온 지면의 흩어짐을 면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본토와 친척과 아버지의 집에 영원히 붙어있고 익숙한 곳에서 하던 대로 하고 살던 대로 살고 이 땅에서 가치를 추구하며 살고 싶은 마음이 우리의 마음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에게 레크레카, 내 자신을 향해서 가라고 하십니다. 너를 만드신 분, 창조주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분의 형상으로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눈을 들어 너를 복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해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를 경외하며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따라 걸어가는 이 시대의 아브라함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이상 우리의 성을 쌓고 우리의 탑을 쌓고 우리의 이름을 높이고자 하는 어리석은 욕심을 버리게 하시고 우리가 우리를 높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복되게 하시는 진짜 복, 우리 주변 사람들을 복되게 하고 내 주변 사람들을 아름답게 하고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모든 족속이 복을 받게 하시는 하나님의 온전한 복을 저희들 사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저희들 말씀을 따라 걸어갈 때 우리의 다음 세대가 우리와 함께 걸어갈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 우리와 우리 다음 세대를 살려내는 믿음의 걸음이 오늘 우리에게 시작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